JMS 주일말씀 말처럼 뛰는 해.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서 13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올해는 정말 말처럼 뛰고 달려야 하는 해입니다. 그런데 지혜 없이 너무 뛰기만 해도 지쳐 못하니 뛰다가 쉬기도 하고 생각도 하면서 지혜롭게 해야 합니다. 올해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할 일을 빠짐없이 변함없이 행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꼭 해야 합니다. 그럼 자기가 뛰고 열심히 하는 행위대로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에 따라 얻게 됩니다. 올해 어떻게 된다고는 하나님이 말을 안 하십니다. 분명한 건 하나님 뜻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 뜻 안에서 자기에게 해당하는 것은 자기가 행하는 대로 예정이 좌우됩니다. 사람이 잘 되는 길로 갈지라도 그 길로 간 만큼만 잘 됩니다. 올해도 저마다 행하는 만큼만 잘 됩니다. 안 되는 길로 가는 자라도 안 되는 길로 간 만큼만 안 됩니다. 그릇된 길로 가는 자라도 그릇된 길로 간 만큼만 그릇되게 합니다. 가야 할 길을 제대로 간다고 해도 그 목적지가 천리 앞에 있는데 백리만 갔으면 백리만큼만 가 있습니다. 한 만큼만 되고 한 만큼만 얻고 누립니다. 그 이상은 일절 없습니다. 하나님도 행한 대로만 줄 것을 주시고 행한 대로만 갚아줄 것을 갚아주시며 대하십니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주시니 얼마나 좋습니까? 사람은 행해도 그대로 다 못 줍니다. 하나님은 영원 무궁한 천국까지 주십니다. 만물과 사람의 이치는 공통성입니다. 고로 한 만큼만 된다는 것을 한 비유를 들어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300페이지 되는 처음 보는 책이 있다고 합시다. 그 책을 100페이지까지만 읽었으면 거기까지만 그 책의 내용을 압니다. 그 후 10년 동안 그 책을 더 안 읽었으면 그 나머지는 계속 모릅니다. 읽은 데까지만 압니다. 이와 같이 자기 인생에서도 행한 만큼만 얻습니다. 고로 많이 얻으려면 많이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사람에게 행한 대로만 주십니다. 나머지는 감동될 때 더 주십니다. 행하지 않았는데 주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하나님은 저마다 하나님께 행한 대로만 주신다고 했습니다. 악을 행해도 행한 대로만 받습니다. 선을 행해도 행한 대로만 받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 나머지는 주인의 의향에 따라 더 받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신 이치대로 온 인류가 그 행한 대로만 되게 해 놓으셨습니다. 가령 이것을 행하였는데 저것까지 움직인다면 두렵고 걱정되어 못 살 것입니다. 또 한 개 잘못했는데 두 개 잘못한 것으로 벌을 받는다고 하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은 천지 만물이 행위대로만 되게 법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잘 되는 것도 안 되는 것도 행한 대로 됩니다. 모든 수학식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의 법칙대로 계산되듯 사람도 선악간에 행한 대로만 됩니다. 자판기도 음료수 한 개를 원하여 한 개 값을 넣으면 음료수 한 개가 나옵니다. 기계 안에 음료수가 두 개 있다 하더라도 한 개 값만 넣었다면 두 개는 안 나옵니다. 한 개 값을 놓고서 평생 그 앞에 앉아 기다리며 두 개가 나오길 소원해도 두 개는 안 나옵니다. 자판기를 만든 주인이 그같이 만들어 놓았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만물과 인간의 법칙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천지 만물과 인간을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지구 세상 어디서나 하나의 태양으로부터 빛을 받습니다. 그러나 남극, 북극, 열대, 온대 지방 등이 그 처한 위치대로 태양빛이 비치는 각도가 다르기에 기온이 더 뜨겁거나 더 차갑습니다. 태양빛이 비스듬히 비치는 북극에 살면서 아무리 더워지길 원해도 그 위치에서는 평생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태양빛이 거의 수직으로 집중되어 비치는 열대 지역에 살면서 아무리 차가워지기를 원해도 평생 그 위치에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말인 줄 압니까? 가만히 있으면 의인이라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도 못 얻는다 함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해서 주시고자 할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람에게 행할 능력을 주시고 행할 말씀을 주시고 행할 마음을 주시며 행하기를 기다리십니다. 어떤 것이라도 아무리 힘들어도 사람이 행해야 하나님이 주시어 얻습니다. 메시아라도 왕이라도 영웅이라도 할 것을 해야 얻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사람이 더 뛰어야 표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로 올해는 말디의 해니 말처럼 뛰어야 합니다. 하나님도 그냥 얻고 이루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라도 말로라도 선포해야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애굽으로 가셔서 친히 하나하나 직접 말씀하시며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소돔 땅도 직접 확인하러 가셨습니다. 가서 보고 확실하니 심판하셨습니다. 이같이 하나님도 친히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만 선포하셔도 되는데 친히 행하심으로 인류가 행하는 데 있어 거울이 되어 주셨습니다. 고로 꼭 행해야 합니다. 저마다 필요하면 행하여 얻어야 합니다. 무엇이든지 행하지 않으면 못 얻고 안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는데 하지도 않았는데 된 것이 있다면 누가 은혜 갚으려고 해준 것이든지 하나님 성령이 해주신 것입니다. 그냥은 되지를 않습니다. 월명동에도 가만히 놓아둔 것은 80년 동안 그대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이는 행해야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주 안에서 원하는 것이 있으면 끝까지 해야 합니다. 안 된다고 앉아 울면 눈물만 강이 되어 흘러갑니다. 그러다 땅만 질퍽해져 길 가는 자들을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확실하게 약속해 주신 것은 자기가 산을 넘어가서 수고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바람을 시켜서든지 사람을 시켜서든지 가지고 오게 하십니다. 그 나머지는 자기가 하든지 누구를 시켜서 하든지 누구라도 열심히 해야 얻습니다. 농사짓는 농부는 씨를 뿌리고 가꾸는 대로 그 행한 대로 거둡니다. 과수원지기도 심고 가꾸는 대로 그 열매를 거둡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보통으로 하면 보통으로 되고 힘들어도 고통을 겪더라도 몸부림치며 산 만큼 많이 하면 산 만큼 많이 됩니다. 올해도 역시 행한 대로 됩니다. 뼈가 곧고 살이 빠지고 근육이 생기도록 열심히 운동하는 자들이 운동을 안 하는 자들을 보면 답답합니다. 무엇이든지 해야 얻습니다. 가난하고 못 먹고 힘든 자들은 하나님이 그같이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자기 분복만큼 수고의 행위를 안 해서입니다. 하루를 살아도 행하는 것 따라 얻는 것이 다릅니다. 새벽에 기도할 때도 시간 따라 하나님 성령님의 반응도 다르고 받는 말씀의 차원도 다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늘 행한 대로만 주십니다. 글을 쓸 때도 쓰는 대로만 써지고 그림 그릴 때도 그리는 대로만 그려집니다. 나무를 그리면 나무 그림이 되지 말 그림이 되지 않습니다. 뛰는 말을 그려야만 뛰는 말 그림이 됩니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영웅들은 누구보다 행한 자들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영웅하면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운 전쟁 영웅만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세상이 각종으로 발달되어서 행하는 자마다 개성대로 영웅인 시대입니다. 행하는 자가 영웅입니다. 농사 짓는 자든 장사하는 자든 사업하는 자든 정치하는 자든 종교생활하는 자든 온전하게 행하여 표적을 일으키며 인간 승리하는 자들은 다 개성대로 영웅들입니다. 가정생활 잘하는 자도 영웅이요. 시대의 하나님 뜻을 쫓고 사는 자들도 모두 영웅들입니다. 이왕 영웅되어 살려면 자기 청춘과 인생들을 큰 데다 크게 불사르기를 바랍니다. 큰 일을 해야 큰 사람입니다. 큰 일이란 육과 영의 일, 영혼 무궁한 일입니다. 모두 이런 큰 일을 해야 합니다. 이런 일을 하는 자는 영이 영웅되어 사는 자입니다. 과거의 청춘을 불사르고 영혼을 구원하여 휴거시킨 자들은 이제 육신을 잘 유지하면서 끝까지 해야 합니다. 끝까지 해야 영웅되어 행한 것이 헛되지 않습니다. 생명길로 가는 자들은 싱싱하고 그 육도 영도 찬란합니다. 하나님이 주와 함께 그들을 성령으로 인도하십니다. 1000년 동안 매일 새 하늘과 새 땅이 진행됩니다. 이 역사의 주인들이 되었으니 의심 말고 해야 합니다. 악은 모두 더러우니 하나님이 썩은 것 청소하듯 심판으로 청소하십니다. 구경만 하지 말고 자기 죄는 자기가 스스로 회개하고 깨끗이 해야 합니다. 겨울이 오면 잡초와 활엽수들의 잎이 다 떨어져 썩어 영혼이 없어집니다. 이와 같이 매일 지구가 돌듯 천륜의 법이 돌면서 이 세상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생긴 대로 모양대로 존재대로 대해야 순리입니다. 만일 달리 대한다면 역리가 되어 다칩니다. 해를 받습니다. 사람도 생긴 모양과 형상대로 행한 대로 대해야 상응되어 좋아합니다. 만물도 사람도 체질대로 그 심정대로 대하면 기뻐 화답합니다. 하나님도 성령도 그 존재대로 사람들이 깨끗하게 대하고 사랑으로 우러러보고 하나님을 위해 드리고 섬기며 과감하게 하나님 상대가 되어 살면 표적의 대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이때 쓰시려고 길러 오셨음을 깨닫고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 온전하게 하나님을 대해야 합니다. 지금은 하나님 6000년 종교 역사 이후 마지막 최고 차원 높게 역사를 이루는 때입니다. 하나님과 성령님이 최고 사랑의 대상으로 대해주시며 역사해 주시는데 토끼같이 뛰면 되겠습니까? 말같이 뛰어야 합니다. 포기하지 않아야 하나님도 사람들도 모두 뭉쳐 도울 수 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처음에서 나중까지, 시작에서 끝까지입니다.
올해 포기하지 않고 시작부터 끝까지 말처럼 뛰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절대 도우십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낸 자와 그를 따르는 자들이 포기 안 하면 영원히 항상 이깁니다. 올해 이같이 하여 승리하고 이기는 뛰는 해가 되길 축원합니다. 아멘.